법무부의 진상조사 결과 보도자료는 보셨습니까?
네, 일부 언론 보도된 걸 통해서 봤습니다.
이런 교도관들을 상대로 조사를 하고 참고인 상대로 조사한 내용에 의하면 연어회 파티, 진술 세미나 이런 이화영 부지사의 주장이 사실인 것처럼 보이던데 본인은 끝내 아니라 이겁니까?
네, 차례 아니라고 했고 수사도 받았고요.
그러면은 그 연어회 육회를 다량 구입했던 영수증들도 나온 바가 있고, 그리고 또 안부수 씨라고 알죠?
예, 재판도 있었습니다.
안부수 씨가 검찰에 굉장히 협조적이었던 인물인데 그 딸이 그 안부수 씨 비서에게 그 당시에 보냈던 카톡 내용을 보면은 공범들을 같은 장소에서 불러놓고 진술 맞추기를 한다는 취지의 내용이 담긴 카톡 내용도 발견이 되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증인이 그런 일을 안 했다고 얘기합니다.
예, 그런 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화영 그 부지사가 처음에 날짜를 특정함에 있어서 기억의 부정확함이기 때문이긴 하겠지만은 2023년 6월 말경이었다고 했다가 6월 18일경이라고 했지만 결국 진상을 조사해 보니까 2023년 5월 17일경에 그런 일이 있었던 걸로 지금 법무부는 확인을 한 것 같은데 5월 17일에도 역시 그런 적은 없다 이 말입니까?
지금 의원님 날짜가 도대체 몇 번이 바뀌었어요? 만약에 5월 17일이 아니면 또 날짜가 바뀌고 계속 꼴대 옮기듯이 이렇게 되는 겁니까?
자, 그러니까 어쨌든 5월 17일은 분명한 걸로 보여져요. 5월 17일에도 그런 적은 없다 이겁니까?
전혀 아니고요.
예, 좋습니다.
만약에 아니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그것은 나중에 그 법무부 검찰에서 밝힐 거예요.
증인, 박상용 증인 아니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항변하라고 그 자리에 있는 거 아니에요. 증인도 인정했지 않습니까? 두 번의 식사는 인정했지 않습니까? 나포가 뭡니까? 나포. 증인 나포가 뭐예요? 나포를 형성한다가 뭐예요?
라포 말씀.
네.
공감대를 형성하는 수사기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밥이 100만 원짜리든 5만 원짜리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증인은 5만 원짜리 밥 하나로 800억 불하고 안 바꾼다, 그런 거 믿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 거지만 압도적인 수사 권력이 궁박한 처지에 있는 피의자를 라포를 형성하는 그 단계 아니었던가요? 그건 바로 증인의 조직에서 인권감독관을 설치해서 그런 일을 예방하라고 있는 거고 수사 방법으로 지극히 잘못되고 일탈됐다는 걸 증인도 아는 거 아니에요. 그것을 이 국회의원들이 문제 삼는 건데 아까 시종일관 증인은 수사 개입이다, 재판 개입이다, 재판하고 있다 이렇게 강변하더니 이제는 도로 큰 소리 윽박지릅니까? 여기 와서 자세부터 바꾸세요.